응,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있어. 있어, 있어. 이거 보세요. 여기 낙지가 있어요. 이야, 다리 나오는 거 봐. 야, 가봐야 너 막다른 골목길이다. 아, 또 있다. 이야, 아, 또 있어, 또 있어. 와, 야, 이건 소라 사이즈 괜찮은데? 와, 보세요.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씨. 미쳤다, 미쳤어. 오. <laughs> 우와, 진짜 왕건이. 오. 와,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반장입니다. 아, 오늘 날씨 아주 죽입니다, 죽여. 이제 금방 여름이 올 것 같아요. 오늘이 이제 5월 26일인가요? 월요일. 오늘은 여기 또 서해 갯벌에 또 해루질 나왔어요. 엊그제는 동해 가서 투망으로 간신히 깡만 면하고 왔고, 전어 한 50마리 그거만 잡고 왔는데, 오늘은 또 여기 서해에서 낙지나 소라 이런 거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 구멍이 안 보여요. 한참 걸어 들어가야 돼. 일단 이런 구멍을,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쏙인가? 쏙이다. 쏙이야. 쏙. 와, 그자. 갯가재. 오, 큰 놈. 한 마리. 쏙이라도 잡아야지. 이것도 쏙. 아이씨, 낙지가 아니고 쏙이야. 이것도 쏙. 어우씨, 얘 탁 때리면 아파. 아씨, 얘도 쏙. 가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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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어, 그다. 어우씨, 가재 좋아. 오늘은 갯가재 요것만이라도 많이 잡자.
요거는 없다. 이것도 쏙이다, 쏙. 쏙이야. 쏙. 와. 야, 쏙. 오늘 쏙만 잘 잡네. 이거는 뭔가 수상하다. 수상하기도 한데. 쏙인가? 낙지는 없네. 쏙이다, 쏙. 이것도 쏙이야. 아. 오, 쏙. 크다. 아, 쏙입니다, 쏙. 오. 에이, 쏙인가 보다. 이것도 쏙이다. 에이, 쏙. 아, 이것도 쏙이야, 쏙. 아, 쏙만 엄청 잡네. 응. 낙지가 한 마리도 없냐? 어디 있다. 낙지다. 옳지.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와, 한 마리 했다. 드디어 낙지를 한 마리 했습니다. 이야, 아이고, 사이즈도 괜찮고. 와, 뻘낙지 한 마리 있어요, 한 마리. 이야, 멋있다. 어? 뻘낙지. 오, 좋아, 좋아, 좋아. 대가리 이뻐. <laughs> 가자. 어? 가자고. 한 마리요. 이것도 들어가자. 아이고, 그래도 한 마리 했다. 낙지 꽝은 면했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그냥 한 마리 잡고 쏙만 잡았어요, 쏙만.
한 마리 잡은 것만 해도 다행이지 뭐.
저 위에 누님은 안 오셨어요?
여기 있잖아.
<laughs> 안 보이셔. 아휴, 그분들은 하지도 않는구나.
응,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있어. 있어, 있어. 이거 보세요. 여기 낙지가 있어요. 이야, 다리 나오는 거 봐. 야, 가봐야 너 막다른 골목길이다. 아, 또 있다. 이야, 또 있어, 또 있어. 와, 멋있다. 아, 두 마리째. 아, 또 있어요, 또 있어. 두 마리. 크, 멋지다. 멋져, 멋져, 멋져. 뻘낙지. 아, 두 마리. 아이고, 그래도 기본 밥값은 했네. 목표 두 마리. 이건 소란가? 소라 하나 있다. 아, 에? 주먹은 아니어도 두 입 정도 되는 소라. 아, 소라 하나. 이거 소라다. 소라. 소라 미역을 먹고 있네. 소라입니다. 소라. 소라. 응, 이것도 소라다. 이것도 소라 같아. 폭 박혀 있는 게 이것도 소라 같아요. 소라 맞아. 소라입니다. 소라. 아, 소라. 요거, 요거, 요거. 오, 이건 있다. 이건 있어. 낙지가 있는 것 같아. 어? 오, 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있지? 와, 씨. 그래, 이건 있었어. 하, 딱, 물이 쭉 바로 안 나오고 막혀 있는 느낌이라 뭐가 들어있었는데 낙지가 딱 들어가 있었네. 이야, 세 마리짜입니다, 여러분. 세 마리. 오, 이거 봐, 사이즈 봐. 멋지다, 야. 씨. 와, 세 마리째. 오, 야야, 멋있어, 멋있어. 오, 좋아. 어, 들어가려고. 아, 낙지 세 마리. 좋아.
오, 나이스야. 소라 같기도 한데 아니야. 오, 이건 소라다. 야, 이거 보세요. 이건 엄청 큰 건데. 우와, 씨, 이거 봐. 와, <laughs> 우와, 얘는 진짜 주먹이다, 주먹. 오, 주먹 소라. 아이, 자, 오, 소라다. 오, 야, 이건 소라 사이즈 괜찮은데? 와, 보세요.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씨, 미쳤다, 미쳤어. 오, <laughs> 우와, 진짜 왕건이. 오, 와, 대박. 완전 주먹이다, 주먹. 오, 야, 완전 이건 바위 덩어리 같아. 야, 오, 좋아. 오, 이것도 소라인데 있을까요? 오, 아, 있다, 있다. 이거 사람이 밟고 갔는데. 오, <laughs> 사람이 밟고 갔어요. 근데 소라야. 와, 씨, 대박이다. 응, 이거 또 있다. 소라, 소라. 이것도 소라예요. 요거도 소라지 않습니까? 이것도. 이것도 소라. 한 입. 얘는, 아, 좀 한 입이긴 한데, 얘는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넌 더 커. 여기도 또 있는데. 아, 얘는 더 애기네. 얘는 더 작네, 더 작아. 니네 둘이 여기 같이 있어. 오, 이것도 소라다. 얘는 좀 크다. 발로 모르고 밟혔어, 느낌에. 얘는 한 입 이상 됩니다. 얘는 가져가고. 이거 봐. 여기 미역 밑에 소라. 와, 하나 했건 했네. 이렇게 미역 밑에 소라가 있어요. 미역 다시마 밑에. 아, 소라 한 건. 아. 와, 여기 지금 낙지가 들었어요, 들었어요. 일로 지금 나오고 있어. 잠깐만, 가만히 보세요. 다리가 얘가 이제 슬슬 나올 겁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와, 나오는 거. 와, 너, <laughs> 야, 이놈아, 너는 그냥 코 풀었다. 오, 그럼 막아놔야지 못 들어가게. 야, 그 말 했네. 어?
자, 또 뻘낙지. 이제 네 마리째. 네 마리째입니다. 네 마리. 네 마리. <laughs> 아, 그래도 오늘 네 마리를 했네. 나가면서 또 한 마리. 와, 이거 소라인가요? 아닌가요? 우와, 어이씨, 이것도 소라야. 오, 또 주먹태기 또 하나 했어요. 이야, 나가면서. 오, 이거 또 있네. 이거. 야, 오씨, 또. 오, 두 개. 오, 응, 여기 또 소라가 또 있다. 이야, 식사 중이신데 잠깐 가야 되겠어요. 자, 오늘 뻘에서 잡은 조과 낙지는 4마리입니다. 4마리. 하나, 둘, 셋, 넷. 오, 이놈도 힘이 좋아. 하나, 여기 둘, 오우, 여기 밑에 셋. 얘는까지 4마리야. 쫙 달라붙었어. 낙지 4마리하고, 그 다음에 소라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5개 정도 된다. 15개. 근데 이게 제일 커요. 와, 완전 얘는 주먹 이상 할배. 오, 그리고 다 사이즈들이 좋습니다. 아이고, 벌써 달라붙었어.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이것도 좋고. 그리고 쏙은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버렸습니다. 쏙은 25마리. 쏙은 25마리. 어떤 놈을 고를지. 어떤 놈? 이건? 이놈?
아무거나 해.
그래도 큰 놈으로 해야지. 얘가 더 큰 놈인데. 큰 놈으로. 오, 물손에. 요 놈은 탕탕입니다. 탕탕. 이렇게 해서. 아이고, 힘 좋다. 이렇게 다 훑은 다음에 됐어요. 오, 오씨, 이거 어떻게 파냐. 오, 좋다. 자, 즉석 탕탕이. 맛이 어때요?
아,
야.
내 얼굴
<laughs> 뭐, 얼굴 안 보여.
여기 쓰지 말라고.
<laughs> 얼굴 안 보인다고.
이빨.
아니, 안 보여. 어때? 야, 너무 좋아하니까 막 입에 탁탁 달라붙어갖고. 맛이 어떻습니까?
고소해요?
고소해? 뻘낙지 맛.
응.
자, 와, 이거는 라면에, 우와, 살아있는 낙지를, 야, 순대가 너 왜 그래? <laughs> 고양이. 자, 낙지라면. 이건 탕탕이. 탕탕이는 핑크가 다 먹고, 나는 라면만 먹고. <laughs> 아, 배가 너무 고파. 바다 갔다 오더니.
익힌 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다고?
응. 나 먹어.
응, 나도 그래. 여러분, 오늘은 바다에 가서 낙지 4마리, 소라는 16마리, 그 다음에 쏙은 25마리 이렇게 잡아와서 낙지 2마리는 바로 해치웠습니다. 한 마리는 탕탕이, 한 마리는 라면. 아주 맛있어요. 이제 소라는 나중에 이제 두었다가 또 먹고, 쏙은 그리고 이제 아는 형님 드리던가 내가 먹던가, 쏙도 이제 저장해 놓고. 자, 오늘 또 바다에 가서 아주 소소하게 또 소득을 얻어왔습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